그러면은 이 고추가 전 세계에서 가장 매운 거죠?
네, 제일 매운 고추 페퍼x 고추. 네.
이게 수치가 따지면 어느 정도죠?
Oh shit.
원칩보다 얼마나 매워요 이게?
제가 스코비를 잘 몰라가지고 이게 어쨌든 간에 300만 원 넘는 걸로 제가 알고, 네, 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예, 300만이요. 그리고 아까 이거의 2배라고 말씀하셨는데,
이게 캐롤라이나 리퍼 고추로 만든 거고, 예, 캐롤라이나 고추보다 이게 2배 정도 맵기 때문에 이게 더 훨씬 더 매워요.
네, 원칩이 2배요?
예, 저는 다 먹어는 봤는데 원칩은 제가 며칠 전에도 먹긴 했었어요.
예.
근데 원칩도 매워요, 먹고 나면.
<laughs> 참, 이걸 며칠 전에 먹을 만한 음식이에요?
근데 이거는 며칠 전에 한번 먹어봤어요.
자, 일단 초점이 안 잡히긴 하는데 요 고추입니다. 오늘 장인분은 이걸 드실 분인데 바로 떠오르는 매운 먹방 장인 밥슨님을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저희가 장인 초대석에 이제 게임 장인분들 아니면 뭐 요요 장인이나 이렇게 약간 좀 특이한 장인분들 많이 모시지만은 오늘은 또 특별하게 먹방 장인 중에는 테이스티훈 치즈분수 장인 외에는 최초시거든요.
네. 네. 최근에 영상 봤습니다. 네.
아, 물론 오태방님도 하셨긴 했지만 먹방을 전문으로 하는 분 중에 최초예요.
네.
오늘은 그래서 저희가 먹방 다양하게 또 준비를 했습니다. 이 고스트 X 페퍼는 직접 공수해 오셨고 너무 감사하게도 저희가 일단 단계별로 준비했습니다.
네.
첫 번째는 요거 고스트 페퍼 라면, 네, 요거랑 실비김치. 일단 일반적으로 이렇게 둘만 먹어도 기절합니다.
지금 먹을까요?
예, 일단 좀 익었을 것 같은데 한번 보시겠어요? 예, 일단 1단계 그렇게 돼 있고, 요거는 뭔가요? 이거 콜라인가요 이게?
요게 또 최근에 구독자분이 이야기해 주셔가지고 제가 이거를 사봤는데 고스트 페퍼 콜라라고 이게 또 매운 콜라가 있어가지고
네. 네. 근데 고스트 페퍼 자체도 매운 거죠?
맵긴 하죠. 네, 고스트 페퍼 가루 혹시 몰라서 또 제가 <laughs> 가져왔으니까.
가루요?
네.
와, 이게 가루로도 있네. 좋습니다. 일단 익었나요? 오, 잠깐만요. 생김새가 이게 제가 맵진이거든요. 이게 <laughs> 면이 검정인데요?
목부터 축일까요?
아, 예, 뭐가 한번
한번 드셔보실래요?
아, 저 한번 먹어볼래요. 궁금하긴 하거든요.
냄새 한번 맡아보시면은
Oh shit.
냄새가
이거 감기가 바로 나을 냄새네요. 오, 그만, 그만, 그만.
네네.
잠깐만, 콜라가 이렇게 녹진한 거였나? <laughs> 저랑 짠 한번 하시죠. 네.
네.
자, 색깔은 이렇습니다. 조금 빨갛네요. 약간 빨간 느낌이 살짝 있네요. 살짝.
그런가요? 근데 맛은 콜라 맛이 조금 나는 것 같긴 해요. 마셔보면.
잠깐만요, 잠깐만요. 콜라 맛이 조금 난다고?
이게 콜라긴 한데 콜라 맛은 별로 안 나요.
<laughs> 아니,
근데 콜라 맛이 조금 나긴 해요.
페퍼 맛이 조금이 아니라 콜라 맛이 조금 난다고요?
한번 드셔보시면.
먹어보세요.
잠깐만요.
괜찮으세요?
매운 게 확 오는데요? 아, 일단 밥슨님의 첫 번째 도전입니다. 예, 드시죠.
아, 네네.
예, 실비김치도 원래 즐겨 드세요? 아, 이건 가위 필요하겠네. 제가 잘라드릴게요. 원래 즐겨 드세요?
집에 일반 김치가 없어요. 전부 매운 김치밖에 없어가지고. 예.
아, 기본이 실비김치다.
예.
기본이 매운 김치.
네.
실비보다 매운 김치가 있나요? 시중에?
근데 매운 김치들을 제가 궁금해서 저도 이것저것 다 먹어봤는데 맵기 차이가 많이 나진 않더라고요.
네.
다 고만고만한 맵기더라고요.
아, 아까 매운 김치라고 하면 다 고만고만하다.
예. 네. 근데 어떤 분들은 무슨 김치가 더 맵다, 무슨 김치가 더 맵다라고 얘기는 많이 하시던데 저는 종류별로 거진 다 먹어봤는데 거진 맛이 비슷하긴 하더라고요.
네. 네. 좋습니다. 안 매우세요? 오, 저, 오, 여러 개를 그냥. 근데 진짜 먹방이다. <laughs> 먹방을 이렇게 즐겨야 되거든. 혹시 한 젓갈 먹어봐도 되나요, 이거?
네. 아, 예. 드세요.
이 라면, 예.
네.
라면이 너무 궁금하거든요.
김치랑 같이 드시면 좀 괜찮아요.
불닭이 한 2배 정도 되네요, 느낌이.
저는 잘 모르겠는데 사람들이 이게 핵불닭이면 3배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시긴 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요. 제가 3배 말하려다가 2배 말했어요. 맵진이라 정확히 분간이 안 되는데, 어우. 배 채우시면 안 되니까 그 정도. 예, <laughs> 아직은 즐기시는 단계네.
예.
<laughs>
제가 근데 많이 먹질 못해가지고
네, 그만 드세요, 그만 드세요. 아, 네. 정말 즐기시네, 아직은 매운 걸. 아직은 매운 그런 느낌이 아예 안 오세요, 그러면?
솔직히 말해서 지금은 아무렇지 않아요.
자, 2단계 가겠습니다. 2단계는 뭐 이제 일반적인 음식이지만 바로 엽떡 가장 매운맛 주문했습니다. 제가 한 입 먹어봐도 될까요? 예, 일단은 일반적인 엽떡 이렇게 딱 치즈 해가지고 싹 해가지고 이제 그냥, 예? 이거는 매워하면서 먹을 수는 있는 정도.
아, 그쵸.
예.
제가 거진 즐겨 먹는 간식이라 메뉴라 가지고 엽떡, 예.
간식이. 근데 이걸 이렇게 안 드신다면서요?
저는 맵게 먹는 걸 좋아하는데 엽떡 같은 경우는 맛있는데 그냥 먹으면 별로 맵지 않아가지고 가루 같은 거 뿌려가지고 먹거든요.
예.
저는 평소에 집에서 여기 다 가져왔습니다.
못 뿌려 드시네. 와. 혹시 소개 가능할까요?
일단 요거는 기본적으로 캡사이신 가루고요. 네, 캡사이신 가루.
보여주시죠.
항상 같이 넣어 먹는 베트남 고춧가루. 네.
이것도 엄청 매운 거 아니에요?
매울걸요?
매울걸?
그리고 고스트 페퍼 고춧가루 가루 가져왔고요.
예, 아까 말씀하신 거.
예. 그리고 염라대왕 지옥 소스라고
이걸 염라대왕 라면도 있잖아요. 그거예요?
비슷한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요거는 이제 틈새 레드 페퍼라고 요것도 맛있어가지고 제가 즐겨 먹는 가루거든요. 요거 같은 경우에. 그래가지고 예, 근데 요것도 은근히 매워요.
틈새 그 브랜드에서 나온. 와, 일단 이것도 일반적으로는 얼얼하거든요. 뿌리시기 전에 이것만 먹겠습니다.
아예 더 드려도
냥냥. 벌써 콧물 나죠?
가루를 뿌려가지고 먹어볼까요?
예. 뿌리시기엔 혹시 저희 방독면 안 해도 되나요?
아, 괜찮으세요. 네. 선풍기 바람 없으면 <laughs> 괜찮기 때문에 집에서는 전 선풍기 요만한 거 틀고 막 하다 보니 가끔씩 눈에 튄 적도 있었거든요.
예. 어우, 큰일 나죠. 일단은 캡사이신.
잠깐 요거 좀
<laughs> 저희 매니저님이 마스크 꼈어요, 안 쓰다가. 캡사이신 생 분말을 그냥.
캡사이신 한 요 정도 해가지고 좀 가까이 보여드릴까요?
예예. 그 정도. 예, 누가 봐도. 근데 정말 색깔이 확실하네요. <laughs> 와, 진짜 빨갛구나.
근데 이게 베트남 고춧가루랑 또 색깔이 조금 다르긴 하거든요.
네. 잠깐만, 그것도 넣어요?
다 넣어요. <laughs> 다 넣어요. 네.
보여주신 그걸 다 넣어요?
에이, 다, 떡볶이 다 넣으려고 먹으려고.
야, 근데 예, 다르네요.
자세히 보시면 색깔이 틀려요. 예.
이건 약간 신라면 분말 같기도 하네요, 색깔이.
예, 색깔이 조금 달라요.
네.
캡사이신은 약간 이상한 빨간색이고,
어우, 맵다. 냄새가 벌써 맵네.
그리고 여기 염라대왕 주옥소스 뿌려가지고,
예?
그리고 요거 고스트 페퍼도 가루도 이렇게 넣어가지고,
와, 색깔 다 다르다, 진짜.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틈새 레드 페퍼 넣어가지고 비벼가지고 먹어볼게요.
예.
가루가 너무 많은가?
자, 여러분, 놀랍게도 이게 2단계입니다.
이것도 가루를 잘 비벼줘야 돼가지고 뭉쳐도 그냥 먹긴 하는데 이왕이면 섞인 게 더 먹기 편하니까.
예, 뭉치면 안 되죠. 뭉쳐도 그냥 드세요?
예, 가끔씩 이렇게 덩어리로 <laughs> 뭉쳐져 있긴 한데.
전 밀가루가 뭉쳐 있어도 풀어 먹는데. 와, 오늘 진짜 역대급 장인초대석이다. <laughs> 다른 음식이 됐는데요?
아, 근데 이게 가루여가지고 엽떡 맛은 또 그대로 남아있고 이제 매운 게 추가가 되어가지고.
예. 아, 이게 액체가 아니니까.
네, 맞아요. 액체는 제가 좀 안 먹는 게 음식 맛이 조금 많이 변하더라고요.
예. 아, 많이 변화시켜 버리니까 그냥.
네, 근데 가루는 괜찮아가지고. 그래가지고 엽떡은 또 이제 저는 숟가락으로 <laughs> 먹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국물까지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제 매니저님 있잖아요.
네.
보고 싶을 것 같아요, 먹는 게. 안 쓴 거에다가 하나만 가져가겠습니다.
네.
매니저님이 이걸 다 드실 수는 없지만, 예, 반은 먹겠죠. 매니저님이 한 입만 드셔주시죠. 예. <clears throat> 자, 반응만, 예, 찐으로 해주세요.
그냥
예, 자, 좀 가져가세요. 예, 떨어집니다, 떨어집니다.
혹시 한번 드셔보실?
네, 저도 반 자른 거 먹어보겠습니다. 아니다. 아, 사나인데 하나 먹을게요. 예?
생각보다 맵진 않을 것 같기도 한데.
매니저님 죽어나간대.
혀가 아픕니다.
자, 사나이가! 자, 짠할까요?
아, 그럴까요?
두 개. 짠!
매워도 맛있지 않으세요, 그래도?
<laughs> <laughs> 자, 저희가 이제 3단계입니다. 너무 잘 드셔가지고 놀라운데, 지난번에 매운맛 장인 오태방님 같은 경우는 원칩에서 끝이 났죠. 이게 최종 보스였습니다. 근데 이 원칩이 일반적으로 어마어마하게 맵죠.
원칙 같은 경우는 씹을 때는 잘 모르는데 씹고 나서 삼키면은 몇 초 있다가 매운 게 확 올라오더라고요.
예. 예. 예, 그죠.
예.
제가 이걸 먹고 눈물 콧물 다 나왔던 기억이 있습니다. <laughs> 이거 매운 게 이게 원래 매운 게 고통이잖아요.
그쵸. 고통이라고도 많이 얘기하죠.
너무 아파서 못 느끼고 있다가 이제 느끼나 봐요 지금. 자, 이 원칩 요거는 얼마나 드셔보셨어요?
아, 네. 5번? 6번? 먹어볼까요?
예, 한번 보여주시죠. 자, 제가 남은 거 먹겠습니다.
이걸 드신다고요?
예, 이거 극과 극으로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니다, 요거만 먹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빈속이라 진짜 배탈 나요. 큰일 납니다. 예.
아, 여기 조금 더 있네.
예? <laughs> 아니 잠깐만요. 무슨 치토스 드시듯이. <laughs> 아니,
아, 여기 찌꺼기 남아있어.
전 이걸 먹고 극과 극 비교 가겠습니다. 드시죠. 이미 드셨지만. 아! 아! 일단 이거 먹어야겠어요. 저 먹어도 되나요 이거?
예, 다 드세요. 네.
뭐야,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천국이네.
매운 거 오늘 조금 그래도 종류별로 드셔가지고 이거는 맛보라고 제가 이야기를 하기가 좀 그래요. 예, 이거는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안 먹어요, 안 먹어요. 안 먹어요.
예.
왜 멀쩡하시죠?
아, 저도 이제 매워요. 예, 입에서 이제 불나기 시작했습니다.
예?
근데 솔직히 원칙까지는 그냥 먹는데 이거는 조금 긴장이 되긴 하더라고요. 이거 먹을 때는 조금.
A few moments later.
예, 여러분들 정신 차렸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마지막 코스 페퍼 X를 오늘 이제 드실 겁니다. 이제 놀랍게도 원칩보다 2배가 매운 페퍼 X를 드시겠습니다. 가볼까요?
아, 먹어볼까요? 저도 이거 너무 오랜만에 먹어봐가지고 이거를 떡볶이에 넣어서 한번 먹고 생으로 한번 먹고 끝이에요.
그 방송하시면서 몇 번 드셨나요?
저도. 바로 먹어볼게요.
예, 드시죠. 다 드셨어요? 와, 대단하단 말밖에.
아직 매운 게 안 올라왔어요. 이거는. 예, 이따가 올라올 것 같아요. 예.
말이 돼요? 원칩은 바로 왔는데 이거는 좀 늦게 오는 편이에요, 매운 게.
왜 안 오지? 이제 입이 뜨거워지고 있어요. 이제
아, 그 어디가 뜨거워지세요? 뜨거워지면?
전체가.
입이 몸 전체도 뜨거워지나요 좀?
예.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입 전체가 이제 뜨거워져.
그건 아니에요?
예.
와, 역시 여러분들 오늘 정말 저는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매운 먹방 장인이신데 오늘 너무 고생하셨고.
입에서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진짜요?
예.
아, 지금 이제 완전 매운 게 딱 올라왔나요 지금?
예.
오!
오! 매움이 약간 느껴지시는군요, 이제.
먹고 바로 직후에 매운 게 아니라 먹고 나서 별로 안 매운데 생각할 때쯤에 이게 매운 게 올라와가지고 확 올라오거든요 지금.
와, 전세계에서 가장 매운 고추입니다, 여러분들. 여러분 절대 따라하시면 안 되고요. 이게 절대 시중에서 구하셔가지고 막 이렇게 생으로 드시면 안 돼요. 와, 일단은 성공적으로 마치셨습니다.
이제 한 1, 2분 있으면 이제 매운 것도 가라앉아가지고 괜찮을 거예요.
네. 이게 지금 클라이막스였어요?
네.
<laughs> 오늘 이게 밥슨 나와주셨는데 시청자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유튜브에서 주로 먹방을 하는데 주로 매운 음식을 먹고 하는 유튜버인데 초대를 해주셔가지고 이렇게 같이 촬영하게 되어가지고 이제 사실 제 입장에서 너무 이렇게 영광이었고 불러주셔가지고 너무 고마웠어요 진짜로.
네. 네. 아유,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그래가지고 이렇게 촬영 잘 끝내서 너무 다행이었고 이제 매운 음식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제 밥슨 오셔가지고 이렇게 영상 보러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진짜 약간 대리만족도 있는 거죠. 전 세계에서 가장 매운 이런 음식을 먹어도 어떤 재료를 먹어도 잘 드시기 때문에 이게 약간 대리만족도 될 것 같아서 좋을 것 같고요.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오늘은 여기서 컷!
아, 제가 감사하죠.
와우! 승모노가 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멤버십 가입! 멤버십 가입! 멤버십 가입! 지금 가입하세요. 와우!